7월 8일 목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사도 바울이 이제 좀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무엇에 관한 이야기입니까? 분쟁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끄집어내어서 지금까지 성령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겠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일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영적인 깊은 이야기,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고린도 교회를 보니 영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어린아이와 같아서 젖을 먹어야지 밥을 먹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 그런가? 우리의 삶 속에 아직도 육에 속한 모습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 육에 속한 모습이 무엇이냐? 시기와 분쟁이 있는데 팔을 나누고 분쟁하는 것, 분열하는 것, 그것을 지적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2장에서 이야기했던 아직도 그 이야기가 끝나지 않은 것이죠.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언제 세례주기 위해서 왔느냐? 나는 이곳에 온 이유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곳에 왔다. 자기 사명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이 분열, 분쟁, 그리고 시기 질투하는 것, 이것은 영적인 일이 아니다 라고 꼭 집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3장 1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꼭 어린아이가 있기 때문에. 왜 어린아이 같다고 말하느냐? 아직도 시기와 분쟁이 있기 때문에. 왜 사람들이 하는, 육에 속한 사람들이 하는 걸 영에 속한 사람들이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 모습을 보니 아직 영적으로는 어린아이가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성령을 받아서 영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것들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를 가만히 살펴보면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좀 거북스럽습니다. 영적인 이야기를 하면 약간 광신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약간 이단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데 영적인 것은 영으로서 분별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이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거북하고 이상하게 보여지는 상황. 어쩌면 우리가 육에 속한 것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쩌면 영적인 것에 고린도 교회와 같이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어렵고 거북하고 불편한 것 아닐까요? 청년들도 학생들도 또 어쩌면 우리 성도들도 느낄 것입니다. 아, 영적으로 공허하다. 우리 안에서 영적인 이야기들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이야기가 되어지는 것을 보면 세상살이 이야기, 내 힘든 이야기, 돈 버는 이야기, 또 손해본 이야기, 몸이 아픈 이야기, 병원 갔던 이야기, 그리고 자녀들, 손주들에 관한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들만 가득합니다. 제가 어떤 청년에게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데 불편합니다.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자고 했는데 화들짝 놀라기도 합니다. 왜요? 그런 것이 어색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에겐 분쟁이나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크게 드러나고 있지는 않지만 영적인 것에 대해서 부담스러워하고 불편하고 거북한 이런 모습들이 혹시 내가 영적으로 어린아이로 후퇴한 것은 아닌가? 오히려 막 자라가야 되는데 자라지 못하고 더 쪼그라들고 더 작아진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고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영혼이 원하는 것들, 정말 영적으로 충만한 것들, 영적으로 꽉 채워진 것들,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들, 영적으로 열정을 갖고 뭔가 하나님의 뜻을 막 이루어가는 그런 기쁨, 감격, 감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위하여 오늘 나부터 기도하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예민하며 하나님의 것을 분별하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이러한 것들을 나누어가며 관심을 갖고 기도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이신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하여 성령을 주셨는데 영적인 일들이 분명히 있고 그 영적인 일들을 성령으로만 분별할 수 있고 가르치고 따라갈 수 있음을 오늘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도 고백합니다. 갈증이 난다고, 우리의 영혼도 허기지다고, 아쉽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일에 성령을 의지하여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게 하시고 나눌 수 있게 하시고 함께 관심을 갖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이루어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홀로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며 성령 충만한 성도들과 교회로 인하여 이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보게 되고 듣게 되고 믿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